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칠백오십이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세상은 혼톡하고 세상은 공포스럽고 세상은 아주 위험합니다. 아, 우리 청년들이 어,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였던 법원을 공격했습니다. 법원은 공격당하지 않을 곳이어야 되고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법인이, 그 법원이 공격의 대상이 되고 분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법원이 공격과 분노의 대상이 된 이유는 그 법원을 지키고 있는 판사들의 그 편향, 판사들의 무질서, 판사들의 진짜 공정과 형평을 상실한 모습, 그런 모습에 국민은 분노했고 그 국민 중에 청년이 분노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은 우리 오천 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자원입니다. 어떤 자원인가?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에 가장 많은 교육을 받고 가장 많은 것을 보고 가장 맛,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신체도 전 세계인 미국 누구보다도 미국인, 독일인, 프랑스인 누구보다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우수합니다. 지적 수준도 세계 제일입니다. 그런 청년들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어왔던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을 바라보면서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야. 그래서 그 청년들이 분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청년들을 다 지금 감옥 속에 잡아넣었습니다. 그 청년들의 말은, 행동은 잘못됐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고 있는 생각과 말은 옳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저 개인의 말보다 그 청년의 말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 날 체포 구금이 돼서 이십일 일 날 석방돼서 나온 청년, 그 청년이 마포경찰서에 잡혀있다가 강서경찰서에 잡혀가서 그 청년이 수기를 썼습니다. 그 수기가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수기를 읽어보십시오. 그 청년이 썼는 수기를 읽어보면은 대한민국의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케이비에스, 엠비씨 할 것 없이 전 언론에 있는 논설위원, 필진 그 어떤 사람보다도 우수한 글이고 명문입니다. 시일야 방성대곡을 썼던 장지연 선생의 글보다 더 저는 위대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언론인들, 매제신문의 논설인들, 이 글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정치인들 이 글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지식인들 이 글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그래 하면은 진짜 우리들이 얼마나 잘못했다는 것, 우리들 때문에 이 청년이 이렇게 청년들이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청년이 썼던 글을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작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저는 애국자가 아닙니다. 언제부턴가 이 땅의 민주는 공화를 위협해 왔습니다. 이는 특정 정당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정치는 사회에 선행하며 뭘 할지 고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회에 후행하며 가진 자원을 어떻게 분배할지 정하기에 급급했습니다. 다수의 의사결정은 우리 사회를 이득 보는 집단과 손해보는 집단으로 갈라놓았고, 그렇게 모두를 이롭게 한다는 공화 이념이 민주적 권력에 의해 훼손됐습니다. 저는 이 반쪽짜리 민주공화국을 헬조선이라 부르며 멸시해, 멸시해 왔습니다. 이는 저는 이 나라가 싫습니다. 그러나 저는 틀렸습니다. 민주적 권력 아래 용인되어 우리 사회의 공화를 위협한 수많은 정책과 입법이 사실은 반국가 세력의 이적 행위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민주적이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개헌, 계엄을 통해 대통령이 국민께 알리고자 한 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반쪽짜리도 아닌 가짜였습니다. 소수적인 것이 항상 소수가 아니듯 다수인 것 또한 항상 다수는 아닙니다. 본디 왕따를 주도하는 세력은 소수인 것입니다. 반국가 세력은 먼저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정권은 세무조사와 가징금을 빌미로 주요 보직 인사에 개입했습니다. 언론은 국민이 보낸 공정과 신뢰, 신뢰의 권위를 문화사상적 권력으로 치환하여 정부를 통제하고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그렇게 소수의 가해자는 온 사회를 침묵의 동조자를 만들며 국가를 병들게 했습니다. 세대 간 분열을 이야기하고 개인에게 자주적 성취 대신 정책적 의윤을 종용하고 특정 집단의 차별과 피해의식을 주입해온 대한민국의 부끄러운 이력이 바로 반국가 세력의 증거입니다. 이 나라의 구성원은 눈부신 산업화와 자랑스러운 민주화 세대, 그리고 반도 역사상 최고 수준 교육을 받은 청년입니다. 자신있게 말하건대 오늘 대한민국의 폐단은 애국민들의 민주적 의사결정에 비롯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걸쳐 국가 시스템을 장악해온 반국가 세력은 민주주의를 마비시켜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무조건적 권력 행사는 반드시 반드시 권위를 소진시킵니다. 마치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관계처럼 가짜뉴스와 정치공작을 일삼는 레거시 미디어는 이제 권위를 잃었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가 진실을 유통했고 대통령 지지율은 과반을 넘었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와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 차이는 수십 배가 넘습니다. 가짜뉴스는 신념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 시민들이 거리로 나온 이유는 본인이 옳다고 믿는 신념을 지키고 증명하기 위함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거룩한 신념은 뒷전이었습니다. 저는 애국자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기분이 나빴습니다. 가짜인 그들은 민주적 권력인 양 행세하며 사회 구성원을 기만했습니다. 우리 개개인을 사리 분별을 못하고 빼앗긴 주권을 스스로 복권하지 못하는 패배자로 규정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국가 찬탈 시도입니다. 반국가 세력은 민주주의 이전에 제 개인의 이성과 자유의지를 모독했습니다. 저는 그 점이 참을 수 없이 기분 나빴습니다. 저는 제가 옳음을 주장하고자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고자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 다시 시민으로 거듭나고자 담벼락을 침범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는 반사회적 행동이자 위법 행위입니다. 또한 체포 과정에서 시민과 경찰 사이 심한 몸싸움이 일었습니다. 크고 작은 부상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 행동을 후회합니다. 그리고 반성합니다. 행동의 결과를 충분히 예상치 못했습니다. 혼란한 시국, 대통령을 체포한 공권력의 정통성을 의심하는 제게 어쩌면 위법 행위는 예정된 수순이었을지 모릅니다. 저는 이러한 제 의심을 사상의 자유가 허락하는 선에서 추구하고자 했습니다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주어질 처벌에 순응할 것입니다. 벌금형 이상의 전과가 남는다면 저는 순간의 치기로 많은 것을 잃게, 잃겠습니다. 하지만 얻은 것도 있습니다. 저는 시민으로 거듭났습니다. 생각했고 행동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보다 행동을 숙고하고 철저히 준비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시민이 모두 시민이 되는 순간이 대통령이 바라는 제이의 건국이 이겠습니다. 그때가 되면, 되면 저는 애국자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강서경찰서 유치장에서, 예, 아, 대단한 청년, 대단한 청년의 그림, 이 청년 한 사람의 아, 글이 아니고 감옥에 지금 갇혀있는 오십육 명 많은 청년들이 똑같은 생각, 더 분노한 생각을 똑같이 하고 있을 것입니다. 대단합니다. 아, 일제시대 독립군들보다 더 위대한 생각이고 명문입니다. 왜 청년들이 일어섰는가? 민주가 공화를 공격하고 이들이 언론을 장악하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그래 하지만은 그 가짜뉴스는 신념을 형성하지 못한다. 다른 말로 하면 가라지밖에 안 된다. 가라지. 가라지가 아무리 쌓여봤자 세상의 신념, 세상의 가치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 위대하고 대단합니다. 이공삼공, 그, 이러한 이공삼공이 있기에 대한민국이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대한민국은 너무너무 희망이 있다는 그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 어려운 순간도 곧 끝이 나리라, 이 어두움도 곧 그치리라, 그런 희망을 갖고 모두 용기 내시고 아파하지 마시고 건강합시다. 화이팅입니다. 예, 어젯밤에는 우리 강 목사님이 또 초소를 지켰습니다. 아침 일찍 송아재 또 언제나 변함없이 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아군스파이 파워 가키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